안녕하세요. 착하고 착한로또 로또 로파고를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로또 1등 당첨에 가까워지실 분은 네이버 카페 로또로파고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1등 당첨에 가까워지는 비법. 좋아요는 기본, 구독은 필수. 그럼 로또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지난주 928회 최근 10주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0회에서 보너스 번호 30번이 출연했습니다. 1회에서 4수가 나왔습니다. 출연 숫자도 많지만 당번도 많이 나왔습니다. 4번, 10번, 20번, 28번이 출연했습니다. 2회에서는 3번과 44번 두 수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0회는 10주 이상 장기 미출수입니다. 1회와 2회는 10주 동안 나온 횟수입니다. 장기 미출수가 2주 동안 나오더니 지난주에는 보너스볼만 나왔네요. 이번 주에는 어떤 번호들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928회부터는 최근 5주에서 10주로 변경했습니다. 10주 이내와 장기 미출수와 관계를 보기 위해서 바꿨습니다. 그래서 0회는 10주 이상 장기 미출수를 나타내는 것이고 1회는 10주까지 한 번 나온 수이고 2회 중복은 10주까지 두 번 나온 당번들입니다. 929회에서는 928회와 마찬가지로 장기 미출수는 10수가 되고 1회 출연이 25수, 2회 중복이 10수입니다. 어느 쪽에서 많이 나오는지 변화를 지켜봐야겠습니다. 장기 미출수에서 얼마나 나오는지, 중복수에서 얼마나 나오는지 알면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지난 13주 동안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13주 동안 분야별로 많이 나온 비율을 노란색으로 표시했습니다. 0회에서 3번, 1회에서는 7회, 2회에서는 2회 정도 됩니다. 이 자료를 통해서 13주 동안 한 번만 나온 숫자들에서 당번들이 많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회 분야에서는 평균 18.2수가 나오고 당번은 3.1수가 됩니다. 926회에서 장기 미출수가 4수나 나와서 당분간 한꺼번에 많은 당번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0회에서는 한 수 출연이 4번 있었고 제외되는 경우도 3번 있었네요. 한두 수 정도나 나올까 당분간 무더기로 나올 확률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두 번 중복수에서도 많이 나온 경우도 없어 보이고 이번 주에는 1회 쪽에서 많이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숫자가 많아서 고르기가 곤란한 점은 있습니다. 숫자가 많다고 해서 많이 나온다고는 볼 수 없지만 일반적으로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3주 전에는 장기 미출수에서 4수가 나왔고 2주 전에는 1수가 나오고 지난주에는 보너스볼만 나왔습니다. 이번 주에는 장기 미출수가 30번이 보너스로 나왔지만 본게임 위주로 통계를 잡다 보니 10수 그대로입니다. 최장 기간이 45번이 되었는데 혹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한동안 4연속 나오고 8주 동안 6번이나 나왔는데 장기전에 몰입한 것 같습니다. 두세 주 동안 45번을 보험수로 가져가는 것도 괜찮을 듯합니다. 장기 미출수는 두 수 정도 보험수로 가져가는 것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로또는 복불복입니다. 각자 예상수를 취사 선택 잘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구독자님께 운칠복삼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